신청을 어디서 해? 아니 이거 신청을 어디서 하냐고. 은결아, 봐봐 네가.
어, 왜 나한테 말해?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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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살 딸, 열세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한기의 엄마입니다.
개구쟁이 아홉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유현정입니다.
아홉 살 유학열입니다.
열한 살 상민이 아빠 이재우라고 합니다.
가장 행복했던 적이요?
애가 이렇게 놀아달라고 하는 거 같이 놀아줄 때
겨울왕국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겨울왕국 투를 보고 왔어요.
아홉 살 정도 되니까 저랑 대화도 좀 통하고 그런 점이 요즘 들어서는 <laughs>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혼자 집에 두기도 좀 미안하고
사교육비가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애 사교육비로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나 싶어요.
교육비 부담?
아, 초등학교에서 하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하는 무료로 하는 게 있다고요?
처음 들었어요. 근데 필요하다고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알았으면 그걸 했겠지. <laughs>
알고는 있었는데 신청을 하는 게 너무 저한테는 복잡하고 못하고 있었어요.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엔터 치시면 뭐 되게 많아요.
방과 후 학교 포털 시스템,
방과 후 학교란 학생과 학부모의 요구와 선택을 반영하여
만 십이 세 이하 아동들을 대상으로
재정 지원으로 이루어지는.
정규 수업 이외에 이루어지는 돌봄 활동을 말한다. 보건복지부 다함께 돌보는 사업, 이렇게 신청하세요. 돌봄 서비스를 신청을 하면 상담을 개인별로 상담을 해서 돌봄 서비스 이용 결정을 통보하고 서비스를 제공한다.
신청을 어디서 해? 아니 이거 신청을 어디서 하냐고. 은결아, 봐봐 네가.
아, 왜 나한테 말해?
<laughs>
이 똑같은 보건복지부인데 아까는 다함께 돌봄센터, 지금은 지역 아동센터.
보건복지부, 교육부,
우리 동네 찾기도 있어요.
저 일산.
일상.
식사동은 없어.
식사합시다.
오, 여긴 되게 많네요.
꿈틀이 있다. 아, 중복되는 데 많이 있는데?
꿈뚜리다.
뭐 어떻게 신청을 하라고 하는 건지 복잡해서 아, 모르겠어요. 하다가 안 하고 갈 것 같아요.
어, 정원이네, 정원. 아, 그러면 사십팔 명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하는 방법이 자세히 안 적혀 있어서 전화로 한번 해볼게요.
뚜르.
물어보자.
아동 돌봄이 그거 신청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인원이 다 찼어요.
아, 일월 달에 접수해요? 접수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요? 아, 서류요? 어떤 활동을 많이 해요? 아이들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업무 시간이 종료되었으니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부담 없이 무료로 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국영수를 학습지를 해주시고 간식도 주시고 저녁 주신다는 거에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불편한 거는 뭐냐면 티오 자리를 알 수 없는 거.
신청서도 다 다르고 온라인으로 또 되는 데도 있지만 안 되는 데가 많고,
전화로 대기 신청을 하긴 했는데 무작정 기다려야 되니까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그럼 통합되는 거네요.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한꺼번에 보면 그건 정말 좋겠네요.
정부 이십사에서 원클릭으로 한 번만에 신청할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온라인으로 <laughs> 신청할 수 있는 게 저한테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온종일 돌봄 원스톱 서비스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행정안전부 화이팅!
기다릴게요. 안녕.